오월 마지막 주 스팩주 주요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는 미래에셋 비전 스팩 사 호의 스팩주 상장이 있었고요. 다음 주는 디비금융 십이 호 스팩 백억 규모가 청약이 있습니다. 오일부터 칠일까지 진행되고 육일날 휴무가 껴서 기간으로는 삼 일이 잡혔고요. 다다음 주죠. 유월 십일부터 본격적인 스팩주 상장 일정이 몰려 있습니다. 보시는 표처럼 여섯 건의 스팩주 청약 일정이 잡혀 있으니까 일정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주 청약하는 디비금융 십이 호 스팩은 십팔 일 날 스팩주 상장 예정일이 잡혀 있습니다. 현재 시점 기준으로 합병 승인 대기 중인 스팩주 현황이 총 여덟 개입니다. 가장 오래되었던 에스케이증권 팔 호 스팩 결국 합병 철회를 했고요. 하나금융 이십사 호 스팩과 한국 십일 호 스팩이 합병 승인 결정이 났습니다. 거래 재개가 오월 삼십일일부터 진행이 됐고, 이번 주에는 새로운 스팩이 합병 기업을 찾았습니다. 유안타 십이 호 스팩이 시아스라는 기업하고 오월 삼십일 거래 정지가 되면서 합병 승인 신청에 들어갔습니다. 관련 내용 살펴보면 합병 비율이 일 대 영 점 이육사삼공오오고요. 스팩 소멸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관련 내용 정리를 했고요. 현재 주가가 이천삼백팔십 원에 거래 정지가 됐기 때문에 시총이 이천백팔십팔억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. 백 주를 들고 계셨다면 스물여섯 주를 받게 되는 합병 비율이고요. 합병 기업은 이십오 년 세후 영업이익을 백구십칠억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볼 때 피이가 열한 배 정도 받고 피비알은 세 배 정도, 매출액 기준 피에스알은 일 배 미만입니다. 합병 승인 전 주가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현재가 열한 배 수준이죠. 만약에 스무 배 정도 피이를 받는다 그러면 사천삼백 원이 되는 거고요. 일곱 배 된다 그러면 천오백 원 정도의 가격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외부평가기관은 합병기업의 기업가치를 삼천이백육십칠억 원으로 계산을 했습니다. 만약 그렇게 거래가 된다면 삼천오백 원 정도의 주가 흐름을 보여주는 시총이고요. 대체적으로 스팩주가 합병 결정이 나면 외부평가기관이 본 기업가치에 맞춰서 주가가 단기적인 조정이 일어나는 가능성이 늘 많았습니다. 매번 그런 건 아니고 뭐 그럴 확률이 좀 높았고요. 전반적으로 합병기업의 이십사 년 추정 실적 보시게 되면 이천삼백육십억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요. 영업이익은 이백십칠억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매출 실적 보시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급격하게 성장세가 압도적인 흐름을 보이지는 않습니다. 기업의 매출 자체가 뭐 식품 위주, 뭐 소스를 만든 거나 뭐 냉동식품 만드는 그런 기업으로 볼 수가 있고요. 유사 기업 보시게 되면 뭐 풀무원 오뚜기, 삼양식품, 뭐 씨제이 뭐 이런 기업들하고 유사 경쟁 기업으로 선정이 될 수 있는, 딱히 시장에서 뭐 그렇게 성장주로 주목을 받는 섹터는 아니죠. 뭐 실적만 봐도 꾸준히 안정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 뭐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이었고요. 참고로 기업의 이제 재무상태표 보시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작년 대차대조표입니다.
자본 총계가 얼마 되지 않죠. 지금 자본잉여금도 마찬가지고요. 그럼에도 합병기업 자본의 사백구십삼억 원으로 제가 계산을 한 이유는 전환상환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을 하면서 해당 주가 가치로 자본잉여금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직 반영이 안 돼서 그렇게 나오는 거고, 사실상 순자산, 자본 총계를 넣게 되면 피비알이 치솟게 되겠죠. 다만 기업의 알씨피에스가 보통주로 전환되면서 자본잉여금이 늘어날 것을 추정했던 그대로 는 것입니다. 따라서 피비알을 보실 때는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 정도 수준이다라고 대략적으로 뭐 보시면 되겠죠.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 이익잉여금이 계속 적자였다. 결국에는 결손금이 누적되던 기업이었고, 물론 전년 대비로는 좀 줄어들긴 했지만 적지 않은 비중으로 결손금이 이어나가던 기업이었고, 이런 부분에서 사실상 우회상장 전에 부채 영역이 보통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늘어나는 자본잉여금으로 자본총계가 늘어나고 그게 피비알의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. 결론적으로는 피비알이 현재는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지만 나중에 알씨피에스 전환상환 우선주가 다시 보통주로 전환될 때 이때 추정된 증가액 사백구십삼억 원을 그대로 계산을 했다. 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거기에 스팩주가 들고 있던 자본 구십오억 원도 합산을 해서 계산을 한 거고요. 뭐 전반적으로 지금 놓고 봤을 때 어, 이번 시아스 합병 기업의 이제 섹터 자체가 시장에서 그렇게 관심을 받는 주도 섹터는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가격에 어떻게 반영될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하나금융 이십사 호 스팩이 합병 비율 변경 공시를 낸 게 있습니다. 보시면 영 점 사구에서 영 점 오일로 변경이 됐고요. 현재 주가가 이천팔백 원이니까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의 합병 비율은 육십사억 원 정도의 시총이 줄어드는 의미가 있고요. 백 주를 들고 계셨다면 기존에는 사십구 주를 받았는데 이번에는 오십일 주를 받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줄어들었냐면 이십사 년 세후 영업 추정 실적이 백오억 원에서 백삼억 원 정도로 소폭 하향 조정이 되면서 합병 비율이 변경된 것이고요. 뭐 피이 비교를 보더라도 그렇게 크게 의미 있게 변경된 부분은 아니니까 뭐 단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하나플러스 이 호 스팩이 주권상장 폐지 우려 예고 공시가 났습니다. 오월 이일 날 관리종목 지정일이 되었고 마감기한이 유월 삼일이니까 이때까지 합병기업을 찾지 못한다면 추후 정리매매 들어가고요. 상장 폐지 절차로 진행됩니다. 네, 그 외에는 특별한 스팩주 일정이 따로 없었고요. 다음 주는 디비금융 십이 호 스팩 청약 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